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 레위기 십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나병 환자에 대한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가 말하는 나병은 현대의 한센병이라기보다는 넓은 의미에서 전염이 가능한 악성 피부병을 가리켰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의 건강까지 챙기시는 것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보살펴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지 되겠습니다. 레위기 십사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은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은 자는 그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레를 머무를 것이요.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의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숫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 그 한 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오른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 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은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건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 손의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곧 속건 제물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를 것이며 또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을 자의 머리에 발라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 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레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에 있는 돌을 빼내어 성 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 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 밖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여 다른 흙으로 집에 바를지니라. 돌을 빼내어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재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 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뺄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뺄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새 하나를 흐르는 물 위에 질그릇 안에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 밖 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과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레위기 십사 장에서는 나병으로 격리되었던 사람이 제사장의 정결 선언이 있어야 다시 가정으로 사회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나병에서 나은 자의 정결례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째 날에는 제사장이 진영 밖에서 나병 환자가 치유되었는지를 진찰합니다. 두 번째로는 치유된 환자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준비합니다. 세 번째는 제사장은 물가에 가서 치유된 나병 환자가 드린 두 마리의 새 중에서 한 마리를 잡아서 그 피를 환자에게 일곱 번 뿌립니다. 이는 죄를 깨끗이 했다는 의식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두 마리의 새 중에 한 마리를 날아가게 합니다. 이는 속죄일에 광야로 내보내는 아사셀 염소와 같이 부정함이 제거되었음을 상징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치유된 환자가 몸과 옷을 씻고 털을 밀고 진영으로 들어와서 장막 밖에서 칠 일을 지냅니다. 또 일곱째 날에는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밀고 옷을 빨고 몸을 씻습니다. 털을 미는 것은 나병에서 치유되었음을 확증하는 행위였습니다. 여덟째 날에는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한 록, 즉 영 점 삼 리터를 취하여 속건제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립니다. 여기서 속건제 제물의 피와 기름을 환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에 바르는 것은 몸 전체가 올바르게 깨끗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나병 환자들이 속건제와 속죄제를 드리는 것은 구약에서 나병은 하나님께서 주신 죄로 인한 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은 큰 죄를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찮은 감기라고 할지라도 여러분께서 자신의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춥게 만들었기 때문에 감기에 들릴 환경이 생긴 것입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부정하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구 장 이 절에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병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기 위한 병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로서의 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 사함을 받았다고 예수님이 얘기하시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가짐에 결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여러분이 그 병을 이겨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셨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이 믿음이 없어서 이겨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의 죄 속에서 아직 죄를 이겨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즉 믿음이 약하다는 뜻입니다. 다음 시간에 레위기 십오 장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